리스왕이 왔어요. 자, 오늘도 텐션을 끌어올려서 시작을 해보려는데, 와, 씨, 오늘 날씨가 진짜 춥습니다. 와, 오늘 아침 최저 기온이 영하 10도였고요. 와, 지금도 영하인데, 아, 근데 저의 열정은 누구도 말릴 수 없습니다. 모르겠다. 그냥 제가 잠바 이거 벗어 던지고 그냥 여러분께 정말 깔끔한 모습으로 한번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바로 이 브랜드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애매한 브랜드예요. 특히 이 차량도 좀 애매한 차량입니다. 왜냐? 현대 팰리세이드라는 정말로 강력한 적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맥을 못 추지만, 하지만 근본 있는 차량, 또 굉장히 합리적인 차량, 그리고 일전에는 할인을 많이 해줬지만 지금 신형으로 바뀌면서 할인은 없어져서 조금은 아쉬운 차량, 바로 신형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이번에 플래티넘과 ST라인 이 두 종류로 딱 쪼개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바로 ST라인, 뭔가 스타일이 괜찮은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가가 6,290만 원이에요. 오, 야, 수입차 SUV가 6,290? 그러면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이번에 신형 팰리세이드가 공개가 됐죠. 그러면서 가격도 나오고 있는데 2.5 하이브리드 캘리그라피 기준에서 6천만 원 초반 정도 되는 가격이 공개됐어요. 물론 옵션이 붙게 되면 딱 요 정도 가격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팰리세이드 2.5 하이브리드 풀옵션이냐, 아니면 미국 천조국 미국에서 만든 근본 있는 SUV 바로 익스플로러냐, 요 고민에 이제 휩싸이시게 될 텐데 각자 장단점이 있죠. 어쨌든 현대 차량 같은 경우는 뭐 AS가 편하고, 그리고 또 범용성이 있고, 또 많은 사람한테 알려졌고, 이번에 또 신형이잖아요. 인테리어 이런 게 다 이쁘고, 보면 알겠지만 이 차량이 신형인데 안에가 아주 그렇게 뭐 스타일리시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솔직히. 아, 솔직히 미국 좀 인테리어는 좀 구리잖아요. 인정? 인정하십니까? 다시 돌아와서 뭐가 바뀌었냐? 뭐 이런 당연히 앞모습 바뀌었죠. 이게 풀 체인지가 아닙니다. 풀 체인지가 아닌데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바뀐 했어요. 그래서 앞에 그릴 아주 웅장하게 바뀌었죠. 범퍼 하단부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가죠. 헤드램프 디자인 바뀌었죠. 레터링 같은 부분도 아주 멋지게 바뀌었고, 옆모습 라인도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가죠. 근데 좀 전체적인 모습은 과거와 비슷하긴 해요. 하지만 이번에 ST라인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과 달리 요 휠이 무려 21인치 아주 오프로드 감성의 휠이 들어갑니다. 또 이런 것들에 매료가 되어 있다는 거죠. 후면도 과거 어떤 이 익스플로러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고, 특히 이런 견인고리 같은 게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팰리세이드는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본으로 달렸기 때문에 캠핑카나 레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대한 구조 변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담이 없다. 자, 차량의 실내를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이야, 차량의 실내 딱 들어오면 보이는 게, 야, 이거 신형 맞나 이거? 이거 신형 맞아요? 야, 요즘 이런 거, 이런 거 요즘 감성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감성 안 쓰지 않습니까? 근데 뭐 쉐보레 트래버스, 미국 브랜드들이 조금 약간 감성이 이런 감성이긴 해요. 뭐 에비에터 뭐 이런 것도 그렇죠. 근데 또 여기 또 전자식 디지털 계기판으로 계판도 다 바뀌고, 스티어링 휠도 뭐 스티치 같은 거 다 이런 것도 넣어서 약간 감성을 주려 했으나, 어떤 이 요즘에 뭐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눈이 많이 높아진 우리 소비자들의, 한국 소비자들의 눈에는 조금은 올드해 볼 수 있다. 실내 인테리어 자체가 이런 스티치 이런 거 좋아요. 나쁘지 않아. 한데 이 ST라인이 6300 조금 속된 말로 좀 가격이 낮은 트림에서는 몰라도 가죽이 아닙니다. 여기 또 직물이에요. 직물. 예, 그래서 만져보면 까끌까끌합니다. 왜 까끌까끌하냐? 통풍 시트가 없어요. 통풍 시트 없으니까 여름에 앉았을 때 땀 차지 말라고 까끌까끌한 이런 직물 시트를 넣어준 우리 포드의 정말로 감사한 배려에 그냥 쌍욕을 박아주고 시작할까요? 아, 이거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이거. 아, 참. 그리고 정말 치명적인 단점, 요즘은 스포티지에도 옵션으로 넣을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습니다. 없어요. 여기 평평합니다. 평평해요. 그냥 운전하다가 여기로 보면 안 돼. 밑에를 봐야 됩니다. 예. 속도 몇 나오는지, RPM 몇인지 다 여기로 봐야 돼요. 뭐 내비게이션 연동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상남자예요. 미국 상남자 차량입니다. 그런 거 없어요. 그래도 널찍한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2열 공간이 괜찮아요. 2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열을 보면, 아이고, 아까 제가 던져놓은 저희 잠바 이건 뭐야? 이야. 앞에 그냥 상남자 그냥 던져버리고, 왜냐면 천조국차, 미국차 아닙니까? ST라인 같은 경우는 둘, 둘, 둘 sinking으로 덮일 수 있는 그런 시트가 해서 총 6인승 차량인데, 야, 여기 공간이 널찍합니다. 이런데 그냥 침 놔둬도 돼요. 그리고 팔걸이 내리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거 되고, 무엇보다도 자, 이렇게요. 2열도 어느 정도 recline이 조금 된다. 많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2열도 앉으면 뭐 나쁘지 않아요, 승차감이. 하지만 아주 좋지도 않다. 그러면 도대체 이 익스플로러 실내도 좀 올드하고 이런 거를 왜 사냐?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 차량이 아까 경쟁 차량의 팰리세이드 말씀드렸잖아요. 또 하나 경쟁 차량 뭐였느냐? 바로 요 차량 쉐보레 트래버스. 요거 좀 엄청 크고, 요게 또 약간 국산 같지만 국산 같지 않은 국산 같은 너, 어떻게 보면 수입차로 분류가 되죠. 요게 하이컨트리 트림, 뭐 이런 트림이 6천만 원 초반대 가격을 자랑합니다. 그러면 요거 뽑냐? 6천만 원으로? 아니죠. 바로 근본 있는 이 익스플로러 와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같은 경우는 2.5 하이브리드가 이번 처음 공개되는 거기 때문에 뭐 문제가 조금 이 신차 특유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풀 체인지가 아니거든요. 페이스리프트 차량입니다. 이미 안정성이 검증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2.3 에코부스트의 엔진이 출력도 좋고 그리고 연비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요 육중한 차량이 뭐 도심은 그렇고 좀 복합주행 뭐 약간 연비주행 하면은 한 10km 내외 정도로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따졌을 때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다만 정말로 아쉬운 게 뭐냐? 할인이죠, 할인. 이게 이전에 얼마까지 해줬다? 천 몇백만 원 해줬다. 신형으로 나오기 직전에. 근데 지금 나왔을 때는 할인이 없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 차를 왜 사냐? 근데 의외로 인기가 많대요. 플래티넘보다 특히 이 ST라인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연말 연초는 당연히 신형의 할인이 없을 거고, 제가 봤을 때는 한 3월, 분기 마감인 3월 정도부터 할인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느 때든 이 영상을 보는 그때뿐만 아니라 이게 1년이 지나고 뭐 반년이 지났을 때도 그 당시 최대 프로모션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 저 리스왕 김차에 모실 테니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진행하실 분 저 리스왕 김 팀장에게 연락 주세요.